숙박객이 퇴실한 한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아이고.
각종 생활용품과 책, 종이봉투, 쓰레기가 바닥은 물론이고 침대, 테이블 위까지 뒤덮었습니다. 쓰레기 테러로 피해를 받고 있다는 한 다가구 주택을 찾아가 봤는데요. 집 뒤편 주차장을 점령한 고철과 플라스틱, 비닐 등의 쓰레기들.
지나가기도
지금 사람 한 명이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쓰레기 쌓아놨어요. 여기가 원래 주차를 해야 되는 주차 공간이거든요. 1년 전부터 쌓이기 시작한 쓰레기는 현재 주차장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엄청나네요.
자, 이런 일반 쓰레기부터 각종 고물로 악취가 심한 상황. 이 피해는 이웃 주민들까지 받고 있었습니다.
아, 참, 쥐도 우리도 쥐가 올라와요. 2층까지 올라오더라니까요, 쥐가. 예전에 없었는데.
이거 맨날 이걸 보고 살려니까 냄새가 일로 나와. 점점 점점 더 심해져요, 냄새가.
계약 기간이 남아있지만 세입자의 강제 퇴거 소송을 진행 중인 임대인. 이전부터 쓰레기 문제로 다툼이 있었다는데요.
처음에는 자기가 이사를 간다고 짐을 조금 쌓아놓더니 점점 점점 늘어나다가 주차장을 전부 다 점령하게 된 거예요. 제가 이걸 치우면은 이게 개인 재산이기 때문에 네. 제 땅이지만 또 제 마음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담당 지자체에 신고를 했었다는 임대인. 현행법상 사유지에 대한 과태료는 임대인에게 부과가 되는데요.
네.
세입자 본인이 소명하지 않는 이상 책임은 임대인의 몫입니다.
주차장에 짐을 막 산더미처럼 쌓아놓으시고 방치하시는 분이 계세요. 신고가 가능한가요?
주차장법 위반으로 처분 진행되세요. 건축주한테 처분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문제는 쓰레기일지라도 그 소유권은 세입자에게 있다는 것. 임의로 처리할 경우 법적 문제가 됩니다.
저랑 약속했잖아요. 지금 이제 빼기로.
언제? 이게 내 소유권 주장할 거고 내 재산에서 이삿짐이랑 얘기할 거야. 아, 근데 이삿짐 다 까는 거를 다 집어던져가지고.
1년이 넘도록 방치된 쓰레기에 소송까지 하게 된 임대인.
난감하네요.
자, 지난 2021년 대전입니다. 한 주택에서 세입자가 쓰레기를 남기고 이사를 하기도 했었죠.
악취나 벌레나 이런 것 때문에 그동안 고생이 많았는데.
지난 1월 소송을 통해서 강제 집행을 진행했습니다. 소유권의 쓰레기는 창고에 보관이 되고요. 세입자와 합의 전까지는 비용을 임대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 그 물건의 소유권은 여전히 임차인한테 있기 때문에 임대인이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나 이런 그 법적인 조치 없이 함부로 옮긴다던가 그 부순다던가 뭐 기능을 훼손한다라고 하면은 절도죄, 재물손괴죄 같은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다가구 주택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계속됐습니다. 쓰레기를 남긴 채 잠적한 임차인.
와, 이러고 어떻게 살았지?
현행법상 임차인에게 쓰레기 처리 및 수리 비용을 감당할 능력이 없다면 임대인은 소송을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
계약할 때 당시의 상황을 유지한 상태로 반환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보통 원상회복 의무라고 하는데, 그 원상회복 의무를 요구를 할 수 있고 보증금이 그 역할을 하거든요. 훼손된 부분의 손해배상을 세입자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이기고 그 판결을 가지고 강제집행을 통해서 들어간 비용을 회수할 수가 있는데,
부산의 한 원룸 한 세입자가 쓰레기를 둔 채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보증금도 남아있지 않아서 청소 및 수리에 대한 금액을 임대인이 모두 부담했는데요.
여기 어떻게 사나요?
이런 쓰레기집이 사회적 문제가 되면서 수요가 많아졌다는 청소업체. 젊은 청년 사례가 늘었습니다.
한 5, 6건 이상 들어올 때도 있어요. 그 20, 30대 젊은 분들이 경제적인 고립, 그다음에 가족 간에 좀 연락을 좀 덜 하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서 보면 뭐 술병, 그다음에 이제 약봉투도 많고 외롭게 혼자 지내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서울 수유동의 한 주택가, 이곳도 쓰레기집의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쓰레기집으로 고통받는다는 인근 주민들.
요 앞집도 지금 이사 갔고 요 옆집도 그것도 팔고 지금.
집주인은 쓰레기를 모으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돈이 되는 것만 모아놨어요.
어떤 거예요? 뭐 주로 뭐?
알루미늄 캔, 또 알루미늄 샤시.
쓰레기를 수집하고 분류하는 모습에 전문가는 저장 강박증이 의심된다고 말합니다.
본인들은 그 물건이 가치 있게 보이거나 그 물건 중에 가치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는 어떤 질환의 증상으로 보는 게 맞고요. 그 질환에 의해서 그 사회가 생각하는 사회적 규범에서 굉장히 일탈된 행동을 갖다 하고 있다.
거주자의 허가하에 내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계단이 아닌 쓰레기를 밟고 집 안으로 진입해야 하는 상황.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오, 잠깐만요. 여기에 이제 거실이었던 것 같고 방 안쪽입니다. 여기도 이런 곳에서 지금 계속 생활하고 계신 겁니다.
전문가는 쓰레기집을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지자체의 관리와 인식 변화로 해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주변 사람들 또는 국가나 사회가 찾아가 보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회적 안전망을 위해서 이런 쓰레기집이 없어지기 위해서 더 정부나 지자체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자체 최초로 쓰레기집 지원 조례안이 통과된 부산, 적극적인 지원이 가능해졌는데요.
강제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법은 제한적이고, 그래서 지역별로 이제 조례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조치를 시키는데 좀 바람직한 프로세스를 좀 마련하는 근거를 장기적으로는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고립과 무관심으로 심각해지고 있는 쓰레기 테러, 강력한 처벌과 함께 사회적 안전망 구축이 필요합니다.